그래서 이제 스테이 쪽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. 제가 맨 마지막에 아늑하다고 우겼던.
맨 끝 공간.
네네네. 구성은 얘도 마찬가지로 들어왔을 때 작업실하고 큰 거실을 가지고요. 그리고 문을 뭐 이렇게 폴딩 도어라면 다 열면 여기 그 작업실이 다 되는 거예요. 네. 뭐 더 넓게는 여기까지 되겠죠.
다 작업할 수 있는 공간이 좀 많이 확보가 되니까 그게 좋은 것 같아요.
이제 들어와서 한쪽에 욕실이 있고, 그리고 이제 이 사이 공간들을 가지고 여기에 조경을 해서 여기 크게 창을 뚫어서 이 조경을 진짜 뭔가 이렇게 탁 자기만의 조경으로 확보를 하는 거죠. 그래서 샤워를 하면서도 뭐 뭔가 조경을 보고, 나와서 이제 안방에서도 이 그 완곡된 창을 통해서 또 뭔가를 보고, 네네네.
아, 여기는 엉겁게 여기는 창으로. 아, 네.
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고,
전체적으로 다 개방적으로 보이는 구조들이 다 있어서 답답한 거는 전혀 없을 것 같아요.
네네.
그리고 폴딩 도어랑 창이 다 넓어가지고 이 작업실을 조금 시각적으로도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어가지고.
네. 그래서 이제 이거 여기서 이제 다음 집으로 넘어갈 때 파빌리온이 있고, 네.
아, 네. 네.
이 파빌리온의 성격을 사실 전시도 가능하고 여기에 묵는 사람들이 한데 모여서 무언가를 할 수 있게끔 하는 뭔가 일종의 이 공간의 사랑방, 마을 어귀에 있는
모여서 할 수 있는.
반외부 공간 형태.
정자나무
오,
네.
성격이었.
정자, 정자.
네네네.
그쵸?
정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
아니 근데 저는 저 궁금했던 게 저기 파빌리온을 저기 중간에 하셨잖아요. 근데 저 정도 사이즈면 스테이를 하나 더 뭐 좀 하면 만들 수도 있거든요.
네네.
작은 스테이를.
사실 이제 그런 생각도 했었는데 사실 뭐 그냥 숙박을 하기 위한 혹은 숙소의 역할보다는
네.
거기서 이윤을 남기고자 하는 게 아니니까.
여기에 맞아요. 여기 오시는 분들이 한데 모여서 뭔가 담소도 나누고 서로의 작업물들을 서로 공유를 하고
화합하고 어우러질 수 있게.
아, 좋다.
전시까지 할 수 있는 그런 되게
그런 거. 좋네요.
전시도 할 수 있게.
다양성을 가지고 있는 공간으로 생각한 거죠.
네, 네.
정말로 좋은 공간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정말 이런 공간들이 없어서 좀 아쉬웠었던 그런 예술인들한테 너무 좋을 것 같고, 걱정해서 안심 정도가 아니라 좀 어떤 희망적인 부분들을 좀 봤던 것 같아요.